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학 선생님이에요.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해가지고 기둥이랑 뿔의 부피와 겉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. 그러면 이번 수업 시간에는 뭐에 대해서 할 거냐면 기둥이나 뿔이 아닌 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구의 부피에 대해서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. 그러면 일단 개념 1번으로 들어가서 구의 부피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그 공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이 구에서의 부피를 V라고 할 때 이 부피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구의 모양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 반지름의 길이가 R로 나와 있어요. 이때 이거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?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으로 우리가 부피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인 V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라는 이 공식을 꼭꼭꼭꼭 여러분들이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. 알겠죠? 이거는 정말로 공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, 반지름의 길이가 R일 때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다라는 걸 머릿속에 꼭 기억해 놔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자고 있어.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여러분을 툭툭 치면서 야, 구의 부피가 뭐야? 구의 부피가 뭐야? 라고 물어보면은 여러분들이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야 라고 자다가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정도로 구의 부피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외워놔야 돼요. 알겠죠? 그러면 지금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인 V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이 공식을 알아봤기 때문에 이걸 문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문제 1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럼 문제 1번에서는 이 구의 부피를 구해달라고 했어요. 그럼 이 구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반지름이 뭘로 나왔죠? 그죠? 여기를 보면 반지름이 5로 나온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반지름 R이 5로 나온 거로 알 수 있죠? 그럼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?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인 5의 세제곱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이걸 계산하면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5의 세제곱은 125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3분의 4랑 이 125, 3분의 4랑 이 125라는 걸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곱해주면 몇이 되죠? 그죠? 이건 3분의 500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3분의 4 곱하기 125가 3분의 500이기 때문에 3분의 500 곱하기 파이가 돼서 3분의 500 파이가 바로 이 구의 부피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1번의 답은 뭐가 되죠? 그죠? 3분의 500 파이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문제 1번을 풀어봤으니까 문제 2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문제 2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문제 2번에서는 구의 부피가 아니라 구를 절반으로 나눈 이 반구의 부피를 한번 구해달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반구의 부피를 구하기 전에 일단 선생님이 이 반지름의 길이가 7인 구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선생님이 반지름의 길이가 7인 이러한 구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할 수 있죠? 우리가 방금 공식으로 배웠으니까 이 부피 V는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, 이때 R이 7이기 때문에 7의 세제곱으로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? 그럼 이걸 계산해주면 3분의 4 곱하기 파이 곱하기 7의 세제곱은 343으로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여기에서 이 3분의 4랑 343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1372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3분의 1372 곱하기 파이가 돼서 이 반지름의 길이가 7인 구의 부피는 3분의 1372 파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에서 문제에서는 뭘 구해달라고 했죠? 그죠? 이 구가 아니라 이 구를 절반으로 나눈 반구의 부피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방금 구한 이 구의 부피인 3분의 1372 파이에서 얼만큼을 곱해줘야 되죠? 그죠? 2분의 1만큼을 곱해줘야겠죠? 그러면 이거의 답은 뭘로 나오죠? 그죠? 3분의 686 파이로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봤더니 문제 2번의 답은 뭐가 나온다? 반구의 부피는 3분의 686 파이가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구의 부피에 대해서 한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요. 그러면 이번 학습지에서는 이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을 여러분들이 외워놓고 그 다음에 퀴즈 과제를 통해서 한번 개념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. 그러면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